오셨던 분들이라면 이제 조금 자리에서 내려와서 밑에 사람들에게 이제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자리를 좀 내주는 거에서 오히려 명예가 들어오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혜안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이제 올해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오늘 이제 이천이십삼 년 가기 전에 마지막 신년운세 주인공분들, 소띠분들 신년운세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가져와 봤어요.
네. 네, 네.
소띠분들 신년운세 오늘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조금 어떤 흐름으로 이어지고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 많았을까요?
네. 아, 이 소띠분들도 이, 어, 계묘년에는 조금 안타까운 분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음.
왜냐하면 본인의 잘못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불이익을 좀 많이 당했을 것이다. 그래서 좀 안타깝고요.
음. 네네네.
기본적으로 소띠분들은 굉장히 성실하시거든요. 그리고 그 이렇게 자기가 있는 환경을 지키려고 목숨을 걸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네네네네.
근데 이제 타고난 업장이 너무 강하고 또 없는 거에서, 그러니까 무에서 유를 만들어야 되는 이런 그 애군이 많은 사주들이다 보니까 자수성가형이나 본인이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노력한 거를 자기가 다 가져야 되잖아요.
음, 네네네. 네, 그렇죠.
근데 가지지를 못하고 주변 사람이나 가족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모든 거를 탕진해야 되는 안 좋은 기운을 갖고 있어서 올해 계묘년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때는 집안에서 본인의 문제가 아닌 다른 쪽의 일로서도 조금 안 좋은 일을 많이 겪으셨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 이제 좀 희생을 그만하고 좋은 일이 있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간절히 바라는 띠 중에 하나입니다.
네네네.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아, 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대체적으로 그래요.
네, 우직하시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열심히 사시고 그 다음에 직장 생활을 하는 것보다는 아예 없는 거에서 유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뭐 만석군 집안에서 그냥 태어났다 할지라도 모든 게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돼서 구루마를 끌어서라도 아니면 포장마차를 해서라도 심하게는 그렇게 힘든 일을 해서라도 자기 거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네네. 음, 음, 그럼 되게 우직하시고, 한 개 목표를 정해놓으시면 정말 그걸 전념하시는, 음, 멋있으신 분들 많겠네요.
네. 그럼요. 전진하시는 분들. 네. 네. 쉽게 자기 틀을 깨지 않는 분들이 많죠.
음, 알겠습니다.
네.
근데 올해는 근데 그런 성, 어떻게 보면 우직함에 비해서 뭔가 운기는 그렇게 따라주지 않았던 걸로 보이네요, 그러면.
그 우직한 부분이 완전히 조금 무너지면서 내가 포기를 하거나 산산조각을 내거나 이런 분들도 많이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올해 계묘년에 정말 눈물도 많이 흘리시고 마음고생도 하셨어요, 소띠분들인데.
네, 네.
이제 올해 다 끝났잖아요, 선생님.
네네.
이제 다가오는 내년 준비를 하셔야 되니까 내년 그래도 갑진년에는 소띠분들 좀 운기가 괜찮아 보이실까요?
네.
조금 이제 저기 새싹이 올라오는 시기.
음.
어, 딴 이제 작년 같은 계묘년 같은 경우에는 뭔가 하려고 노력을 하더라도 땅에 올라오기만 하면 싹둑 잘려버리는 해였다.
네네. 음.
씨앗이.
네네네.
그러면 이제 갑진년이 되면서는 그 씨앗은 올라온다. 어, 땅에, 땅에 이렇게, 어, 그, 근데 지금까지 땅에 뿌려놓았던 씨앗이 많다면은 새싹이 돋아서 올라오는 해운년이고, 만약에 올라오다가 싹둑 잘랐던 그런 새싹이라면은 다시 심었을 때 효과가 금방 나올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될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음. 네네네. 음, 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보면은 올해는, 내년 갑진년에는 뭔가 이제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좀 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발판이 충분히 될 수 있는 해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올해는 뭔가 좀 하고 있는 거에서도 안 풀리고 믿던 사람들한테도 배신당하고 이런 한 해였잖아요.
네.
그럼 내년에는 그런 것들도 조금은 나아질 수가 있.
네네. 그렇죠. 배신 당하리보다는 오히려 같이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난다.
음, 귀인들도 나타날 수 있고.
귀인이 조금 부족한 쪽에 속하는 띠들이 원래 소띠예요.
네네네네.
귀인은 없어도 좋다. 왜냐하면 본인이 열심히 노력형이기 때문에.
네네네.
단 같이 가는 이가 나랑 호흡이 맞는 사람이 나타주면 thank you인 거예요, 이분들은.
음,
근데 나랑 같이 가는 이들이 호흡이 맞는 이들이, 코드가 맞는 이들이 나타날 것이다.
네네네. 음, 아우, 너무 좋네요.
네.
그게 귀인이네요, 선생님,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네.
이분들한테는 귀인이죠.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우리 소띠분들도 나이대별로도 운기가 다 다르실 것 같아요.
어우, 그럼요.
네네. 혹시 나이대별로도 제가 한번 부탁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지금 서른아홉을 겪고 계시는 소띠분들이 이제 갑진년에는 마흔 살이 되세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서른아홉 살이 역동적이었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네네.
그 안에서는 경쟁을 치열하게 해야 되고, 또 슬프지만 있는 인연들하고도 정리를 했어야 될 것이고, 또 억울하지만 속해져 있는 곳에서 아, 내가 내려놓고 떠나야 되겠다라고 결단을 내린 어떤 큰 변화들이 있던 해가 시, 서른아홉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네네. 음, 네네네.
마흔 살이 되시면서는 이게 조금 그 에너지가 중간으로 내려오는 시기세요.
음,
중간으로 내려온다 그래서 운기가 안 좋은 것이 아니라 나의 운기를 내 중심적으로 돌릴 수 있는 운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왠지 모르게 이 마흔 살에, 내년에 마흔 살 되시는 소띠분들은 지금까지 내가 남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남의 손에 이끌려서 이렇게 끌려다니셨다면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네.
아, 이제는 남 다 필요 없어. 나 내가 최고가 돼야 되고 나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거야.
음,
이런 마음이 꿈틀거리는 시대가 어, 갑진년 해운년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그게 나쁜 영향으로 발전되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특히 음력 삼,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 동지섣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요번 갑진년 해운년에는 본인을 믿으시고 그냥 표현을 하세요.
네네네.
나 이렇게 할 거야.
음.
저렇게 할 거야. 새롭게 이거 할 거야. 그대로 움직이시다 보면 제가 볼 때는 새싹에 올라와가지고 꽃을 피는 시기가 되고요. 아직 귀인의 덕으로 인해서 내가 올라가라는 이런 운은 없지만 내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을 믿고 움직인다면 좋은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네.
쉰두 살이 되죠.
네네. 네네.
쉰두 살. 쉰두 살이 되는데 이분들이 조금 이렇게 좀 성품이 착해요. 그리고 남을 위-, 남을 많이 베풀어줘야 되고 남에게 많이 먹여줘야 되고, 근데 돈은 또 많이 들어와.
음.
이분들은 금전운은 좋은데 와장창 또 빠져나갈 때는 그냥 사단이 나는 그 소띠가 이분들이시거든요.
음. 네네네. 음. 네네네.
근데 이제 갑진년 해운년에는 내가 뭐 삼십 퍼센트만 줘도 백이십 퍼센트는 갖고 오라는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남들에게 돈을 빌려줘도 좀 괜찮은 해운년으로 들어오고요.
음. 네네네.
이 안에서 가게 문서를 널리 이제 조금 이렇게 벌리고 싶다, 이런 분들은 문서 잡으셔도 됩니다.
네네.
어, 쉰두 살 분들은 문서를 계속 늘려가셔도 되는, 특히나 프랜차이즈업을 하신다든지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아주 그냥 외국까지도 어, 어, 지점을 늘리셔야 돼요.
음. 네네네. 음. 승승장구네요.
기회가 이제 없을 수도 있다고 나오기 때문에 널리셔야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부하 직원들, 이 부하 직원들도 좋은 인연이 맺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네네네.
조직 생활을 하고 계셨다는 분들은 자리 이동이 분명히 올 건데 승진을 하는 케이스로 가게 되는 상황이 오는데, 예를 들어서 자리 보직을 지방이나 다른 쪽으로 움직이면서 내가 불이익을 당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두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네네. 음, 네네네.
가셨다가 보직이 올라오면서 이제 오실 수 있는 찬스가 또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불이익 당하셨다고 내가 이 조직에서 떠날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눌러 앉아 계셔야 돼요.
음. 네네네.
그럼 그게 나중에 좋은 일로 들어오시고요.
음.
어, 일흔여섯의 기축년생 분들, 이제 급한 성격 때문에 매사에 모든 거를 빨리빨리 저는 이제 이루셨다고 보는 소띠분들 중에 해당되는데요.
네네. 음. 네네네.
소띠분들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제일 역동적으로도 살아오셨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런데 이제 말년 준비하셔야 되는데, 자식 이제 조금 이상하게 갑진년 해운년에는 자녀분들에 대한 거를 많이 제가 논하게 되는데요.
네네. 음.
어, 자녀분들을 좀 믿어주셔도 되지 않겠느냐. 어, 사업을 계속 해오셨던 분들이라면 이제 조금 자리에서 내려와서 밑에 사람들에게 이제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자리를 좀 내주는 거에서 오히려 명예가 들어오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말년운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쪽에 속합니다.
음.
오히려 그 명예나 부의 상징 이런 것들이 이제 말년까지 계속 갖고 갈 수 있는 좋은 운으로 들어오니까요.
음. 네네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되게 이 사십, 오십, 육십 대 소띠분들 운기가 되게 좋아 보이네요.
아, 그렇죠. 어, 고, 그 사십 대, 오십 대 요분들은 이제 좋은 쪽으로 굉장히 발전하게끔 어, 전진하셔야 되고, 육십사 세 분들이 이제 조금 지켜나가셔야 되는 그쪽으로만 가신다 그러면 지금까지 불이익 만약에 많이 얻으셨다면 갑진년에는 그 불이익이 없을 것으로 보여져요.
음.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음, 어떻게 보면 말년을 조금 편안하게 흘러갈 수 있는.
그렇죠. 계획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띠분들의 신년 운세도 이야기 나눠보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다가온 이천이십사 년에는 선생님 말씀처럼 좋은 일, 웃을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좀 늘 베풀기만 하고 뺏겨야 되는 이런 삶이셨는데 이제는 갖고 오는 삶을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소띠분들에게 화이팅 한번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늘 매사매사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시는 소띠분들, 내년 갑진년에는요 좋은 일 쪽으로 많이 들어올 거니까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 보신 소띠분들 중에 좀 더 궁금하거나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한 통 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